자, 혈월 7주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자, 마을 이벤트는 이걸로 고정이고요. 레이널드가 갑자기 여자가 되어버렸네. 자, 원래 모습 되찾았고 레이널드는 또다시 기도실로 들어가야겠어요. 자, 솔라의 스트레스를 풀어줘야 되는데 얘가 노름꾼이네요. 도박하러 가자. 아이 진짜. 야, 집사 나와. 네, 오늘은 그냥 있어야겠다 너. 오늘의 영웅은 누굴까요? 눈발겜. 와, 금발 양아치. 자, 폐허 전술가, 사육장 약탈자, 과학주의자. 과학주의자는 지금 굉장히 안 좋거든요. 일단은 얘는 지금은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다른 애 먼저 보죠. 광대, 회심의 일격, 올빼미, 서툰 몸놀림, <laughs> 인간 공포증. 애매하다 이거. 안 그래도 광대 체력이 낮아가지고 회피로 먹고 사는 애인데 회피를 까버리네. 자, 삼림지대 탐험가, 흐릿함. 이번 노상강도들은 다 별로네요. 아, 근데 광대가 한 명쯤 더 있어야 되긴 하거든요. 얘 버리자. 예, 까마귀 군주를 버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까마귀 군주를 버리고 광대를 데려오겠습니다. 저 지금 보스를 잡으러 한번 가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장신구가 굉장히 좋은 게 떴거든요. 이것만 있으면 성녀는 진짜 힐 셔틀이 가능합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레이널드가 지금 휴식 중이고 저기를 잡으러 갈 만큼 지금 강한 애가 없어요. 해봤자 뭐 이런 애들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쩌지? 얘 데려갈까 그냥? 전열 딜러가 한 명쯤은 있어야 되는데. 바리스탄한테 반격을 하나 들려주고 그리고 갑시다. 레벨업 할 수 있는 건 다 하고 갑시다. 얘 이거 무조건 해야 하고. 딱 가봅시다. 밥은 최대로, 밥 최대로, 밥은 최대로. 밥 3개? 밥 3개. 성수 한 4개. 해독제는 솔직히 필요 없을 것 같고 약초나 좀 가져가자. 오케이.
Mastery over life and death was chief among my early pursuits. I began in humility, but my ambition was limitless. Who could have divined the prophetic import of something as unremarkable as a twitch in the leg of a dead rat?
지금 문제가 하나 있는데 애들이 스트레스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야, 초반부터 전투가 너무한데? 일단은 우두머리가 있는 원정에서는 시작지점에서 가장 먼 방이 이제 우두머리의 방으로 선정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쪽에 얘네들이 있을 거예요. 한 이쪽 그 삼거리 쪽에서 캠핑을 하고 나머지 4개 방을 거쳐가는 걸로 합시다. 오늘은 다 그럼 못할 수도 있겠다. 시작하자마자 일단 정령의 선율 바로 가야겠다. 일단 터질 것 같은 애가 얘 먼저
Begone, fiend!
반격으로 잡아버리고, 반격 켜주고 한 놈 또 잡아주고.
Another one falls.
얘는 기절이 안 걸려요. 정확히 말하면 기절 저항이 100%여가지고 기절이 굉장히 낮게 걸립니다. 근데 그냥 밝게 올리려고 기절이나 한번 써보죠. 걸리면 좋은 거고 안 걸리면 안 되는 거고.
아이고, 야야야, 잠깐만. 아니, 면역력 저하라고 한 방에 이게 걸려버리면 어떡해. 이제 얘는 뭐만 맞아도 질병에 걸려버리는 약체가 돼버렸어요.
Executed with impunity.
전리품도 안 주고 그냥.
Success so clearly in view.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스트레스 주는 애가 없어요. 됐고. 제발 회피. 아, 아프다. 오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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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많이 아프다.
Dazed, reeling, about to break.
일단 heal하고 계속해서 heal을 해줘야 돼요. 지금은 뒤에 있는 놈 먼저. 그냥 사실상 믿을 만한 게 얘밖에 없어요. 디스마스밖에 없어 지금. 기절 한번 시켜주고 얘는 계속해서 스트레스만 관리를 해줍니다. 스트레스 전체 다 합쳐서 50 이하로 내려가야 돼요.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그래야지 좀 안정적으로 변할 것 같아. 아니, 좀 심한데 이거?
Confidence
오우, 야야야야, 이거 좀 많이 아프다. 일단 제 3열로 끌고 와.
destroyed.
그래서 한 턴 보내고 그래주고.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좋아요. 체력은 많이 깎였는데 그래도 스트레스는 많이 낮췄어요. 안 되겠다. 그냥 뭐 다크런이고 자시고 간에 내가 죽겠다. 그냥 빨리 가야겠다 이거. 어? 일단 살인자 도적을 어떻게든 살리고 저 출혈 기술자를 낮춰야겠다. 아니, 저 출혈 기술자를 잡아야겠어요. 왜냐면 얘 기본 공격이 스트레스를 주는 공격이어가지고 일단은 이거는 반격 찍어놔야 돼. 야, 너가 공격하면 어떡해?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너 stalling 하려고 그랬는데 저거. 한 놈만 이렇게 낮을 때는 그냥 한 놈만 공격하고. 아, 별로 안 아프다 이거. 아, 너 설마.
As the fiend falls, hope blossoms.
그렇구만. 아, 뭐야, 응징을 저쪽에서 쓸 수 있네? 저거 기절을 못하나? 속도 좀 낮춰놓자.
A momentary abatement.
힐
Well struck.
됐고. 낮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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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춰. 빵이야.
Their cursed champion falls.
휴. 됐고. 아, 삽 가져오길 잘했다. 아, 장애물이 있네요. 어? 너가 읽어볼래? 아, 괜찮아. 이거는 약초를 써야 되는데 약초 삽 별로 필요 없는데. 아, 자,
Trinkets and baubles, paid for in blood.
야, 해골 보좌관 먼저 잡아 저거. 출혈은 문제가 아니야. 저놈이 문제야. 아야.
됐어요. 얘 치명타만 안 터지면 된다. 근데 치명타만 안 터지면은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어. 됐고.
Annihilated.
아니, 나 기절 한번 하자. 아이, 기절이 안 되네.
The wounds of war.
힐이 필요하다. 계속 관리. 얘 뒷라인은 그냥 유지만 해줘요. 관리만 해줘.
Compassion.
어이구, 어? 뭐야, 이게 왜 빗나가.
Impressive.
그렇지. 마지막으로 stalling 한 번만 더 하고 가자. 짱이야. 계속 낮춰. 좋아, 파티가 정상화되기 시작했다.
Down one space.
기절 한 번 더? 와, 기절 한 번 더 걸리네. 힐. 쓰고 이제 반격 한 번만 더 쓰면 되겠다. 13, 18. 아, 원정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애들이 비실비실했는데 지금 건강해졌어요, 다들. 한 놈 빼고.
Lit, the path is clear.
좋아, 기습이다.
You require only the strength of
시작이 좋아요. 아주 좋아, 지금. 지금은 무슨 일이 있어도 저 뒤에 있는 해골 보좌관 펩시맨을 먼저 잡아야 돼요.
a brilliant confluence of skill and purpose.
그래서 얘 둘은 볼 거 없어, 이제. 스트레스 stalling을 한 번 더 하고 가자. 그냥 아파도 저거에 뭐 출혈도 안 붙어 있잖아. 그냥 하면 돼요. 빰. 이렇게 함으로써 밝기는 최대로 올리고 반격을 씀으로써 자동 사냥이 되고, 디스마스가 약간 연약한 게 걸리긴 하는데 괜찮아요. 힐러가 있으니까. 아, 방어 높은 게 조금 걸린다 그래도. 오케이. 기절이 걸리면 참 좋겠구나. 그렇지. 마지막 있던 스트레스도 다 낮춰줬고. 빡! 그렇지. 좋았어. 자, 캠핑 한번 하고 갑시다. 밥 좀 많이 먹여도 되겠다 이젠.
Tenuous firelight
자, 모두 스트레스를 낮춰도 될 것 같고, 스트레스 낮추고 전략 수립 한번 하고, 야습 방지보다는 이게 훨씬 낫겠다. 시간 1 남는 거 되게 그러네.
and insidious killer.
아, 야, 안 돼! 제발! 죄책감? 아, 괜찮아요. 죄책감 정도면은 그래도 봐줄만 해. 펩시맨 저거 진짜 앞에 있는 거를 먼저 잡아야 되는데. 아, 저 뒤에 있는 놈을 먼저 정리를 해야 돼, 저거. 어떻게든. 혹시라도 스트레스 받을 수 있으니까 대비는 해놓자, 이거.
The light, the
기절시켜놓고. 반격. 앞에 두 놈 반격 켜놔.
그리고 저희는 자동 사냥을 지켜보면 됩니다. 아, 다행이다. 체력보다는 스트레스가 더 중요한 게임이어가지고 일단 저 콜라를 안 맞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이, 근데 맞아버렸네. 그나마 좋은 점이라면은 아까 캠핑 스킬로 모든 장비에는 가시가 있다 썼잖아요. 그 효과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적게 받아요. 아, 근데 저거를 어떻게 타열에 있는 거를 못 잡나?
A decisive pummeling.
야, 잘한다. 얘는 기절 한번 시키자. 아이, 기절이 안 됐어? 반격 켜주고, 아이고. 치료 한번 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이건 좀, 기절 기술 확률? 이건 챙겨가야지. 어차피 지금 비밀방이 안 떴으니까 여기다 쓰고 갈게요. 체력 좀 회복하고 갑시다. 어차피 이제 더 이상 돌아갈 길은 없다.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Towering, fierce, terrible. Nightmare made material.
어우야, 문 시작부터 이러니. 일단 얘는 체력이 많기 때문에 출혈비를 최대한 걸어놔야 돼요. 그리고 기절.
A singular strike.
야, 싱귤러. 한 번 더. 아, 괜찮아. 맞아도 상관없어. 얘만 잡으면 돼. 야, 갈겨. 무적딜 지금 거의 10딜 가까이 됐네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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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Mortality clarified in a single strike.
이건 좀 아프다. 하지만 광대는 2열, 3열까지 공격이 가능하다는 거. 이제 슬슬 디스마스는 저거 반격을 켜야겠어요. 무지성으로 공격 힐 안 해도 돼. 그냥 계속 공격만 하면 이겨요, 이건. 괜찮아, 안 죽어, 얘들아. 죽을 수도 있겠다. 미안하다. 그래, 그래. 회피해서 다행이다, 그래도. 한 턴만 더, 한 턴만 더. 다이.
Obliterated.
잘가.
Masterfully executed.
딴딴따단. 집에 가자. 아, 이번 원정은 좀 짧았죠. 이거 얻으려고 좀 빨리 끝냈습니다. 이번 원정은 돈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자체가 한 5만원 정도의 가치를 한다고 봅니다, 저는. 왜냐면 이게 있으면 성녀의 유지력이 엄청나게 강해져요. 자, 기벽 타임. 디스마스만 뭐 걸렸네? 제발 긍정적인 거, 제발 긍정적인 거. 따라다라단딴. 이건 뭐야? 출혈 긴장증이라고? 이런 게 있어? 뭐 아무튼 붕대를 좀 챙겨가면 되겠네요. 아무튼 오늘 7일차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뵙도록 해요.